부부재가 전하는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 커피의 90% 어디로 들어올까요? 바로 이곳 부산항입니다. 이제 단순한 수입을 넘어서 저장, 가공, 재수출까지 부산이 글로벌 커피 허브로 바뀌고 있습니다. 2025년 7월 20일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청은 보도자료에서 부산항을 중심으로 커피 산업화에 본격 시동을 걸었다고 합니다. 국내 커피 생두의 90% 이상이 수입되는 부산항의 지리적 이점을 활용해 원두의 저장은 물론 가공과 재수출까지 아우르는 커피 value chain을 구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는 단순한 물류 기능을 넘어 커피 산업의 고부가 가치화를 실현하기 위한 중요한 시도입니다. 하지만 산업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사람이 즐길 수 있는 공간 어디에 만들면 좋을까요? 저는 부산 강서구라고 확신합니다. 낙동강, 해안선까지 강서구는 커피 문화와 관광이 어우러질 최적지입니다. 강변과 해변을 따라 각국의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카페 거리를 조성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제는 커피를 파는 도시를 넘어 문화를 나누는 도시 부산, 그 중심에 강서구가 있길 바랍니다. 강서구는 커피 문화의 성지가 되어야 합니다.
이 제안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